맘앤키즈 English Challenge. Did you have a happy Christmas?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제가 행복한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되시라고 어, 지난 패턴 영어 시간에 happy가 들어간 두 개의 패턴을 제시해 드렸었죠. 기억하고 계시겠죠? 또 열 개의 문장 어, 영상 보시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리라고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의 표현을 이용해서 제가 또 미니 dialogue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어, 대화문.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실게요. 어, 지난 패턴 영어에서 I'm happy with someone or something 이 패턴 기억하시죠? 거기서 제가 제시해드렸던 예문. I'm happy with the present. I'm so happy with the present. 음, 나 그 선물 만족스러워, 마음에 들어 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예문을 이용해서 제가 대화문을 만들어 봤어요. 엄마가 Do you like your Christmas present? 하고 아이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지난 크리스마스에 아이에게 뭔가 작게라도 선물을 해주셨겠죠. 아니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해주셨을 수도 있고요. 그럼 아이가 지금쯤 그 선물을 받고 너무 좋아하고 있을 텐데 그걸 엄마가 Do you like your Christmas present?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너 네 크리스마스 선물 마음에 들어? 하고 물어보셨을 때 아이가 Yes, mommy. I'm happy with the present. Yes, mom. I'm so happy with the present. 하고 대답할 수 있겠죠. 네, 엄마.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엄마. 저 이 선물 너무 만족스러워요. 라고 아이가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o는 넣어도 되고 빼도 되고. 그래서 아이에게 어, 너 네 선물 만족스럽구나, 좋구나 라고 살짝 건네보시면서 아이에게 I'm so happy with the present 하고 대답하면 된단다 라고 엄마가 아이가 영어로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꾸 그렇게 여러 번 반복해 주시다 보면 아이도 Yeah, I'm so happy with the present. 어, 이번엔 크리스마스 선물이지만 뭐 다음에 또 어, 뭔가 선물을 줄 기회가 있으실 때 꼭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여러 번 반복해서 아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지고 놀 때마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지고 뭔가를 할 때마다 그렇게 여러 번 얘기해 주시고 반복해서 사용해 주시고 기억하셨다가 다음에 또 아이에게 선물을 주셨을 때 활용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니 dialogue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Part two. 자, 제가 항상 여러분께 어, 싱어롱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오늘은 음, 노래라고 하기에는 좀 짤막하고 어, 굉장히 심플한 rhyme 같은 그런 어, 노래인데요. 엄마와 함께 어, 묻고 대답하는 식으로 해도 좋고요. 같이 부르면서 이렇게 율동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 쉬운 노래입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고 그리고 따라 해보도록 제가 어, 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럼 제가 한번 불러볼 테니까 들어보실게요. How are you doing? Fine. How's it going? Good. What's up? Not much. Not much, not much, not much. 아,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쉽죠? 쉽고 재미있게 인사말을 배울 수 있는 심플한 노래니까요. 한번 저와 함께 따라서 불러보실게요. How are you doing? Fine. 자, how are you doing? 하고 물었을 때 fine. 어떻게 지내? 어, fine. 잘 지내. 이건 너무 잘 아시죠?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하면 어떻게 지내? 라는 뜻이죠. 자, 다음은 How's it going? Good. How's it going? Good. 자, how's it going도 역시 안부를 묻는 표현인데요. How are you doing? 하면 너 어떻게 지내? 뭐 이렇다고 하면 How's it going? 하면 요즘 너 어때? 요즘 어떻게 지내? 그러니까 요즘 돌아가는 상황이 어때? 라는 느낌으로 조금 달라요. How are you doing? 이거는 너 어떻게 지내? 기분, 컨디션, 너의, 어, 너의 상태 이런 걸 묻는다고 하면 How's it going? 하면 뭐 비슷하지만 그냥 돌아가는 상황이 어때? 너 요즘 음, 주변 상황이 어때? How's everything going? 어, 너의 모든 일들이 잘 돼가? 이런 느낌. 자, 그랬을 때 역시 음, 좋아. 괜찮아. Good 하고 대답하시는 거죠. 자, 다음은 What's up? What's up? 자, 이 What's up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What's up 하면 이것도 이제 역시 안부를 묻는 표현이기도 한데 또 어, 조금 느낌이 다른 건 어떤 거냐면 What's up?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 무슨 일이야? 별일 있는 거야? 어떤 일, 무슨 일 있는 거야? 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안부를 물을 때도 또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도 What's up? 하고 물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안부를 물을 때는 보통 What's up? 하면 뭐 무슨 일 있어? 별일 있어? 그러면 not much. 보통의 대답이에요. Not much. 아, 별일 없어. 대단한 일 없어. Not much. Not much, not much, not much. 자, 이거는 아이하고 이렇게 손뼉 마주치면서 하면 아이가 굉장히 재미있어 해요. 그러니까 아이하고 How are you doing? 엄마가 물으면 아이가 Fine. 엄마가 How's it going? 하면 아이가 Good. 엄마가 What's up? 하면 아이가 Not much 하고 Not much, not much, not much 이렇게 손뼉 마주치면서 한번 어, 재밌게 그렇게 게임하듯이 해보셔도 좋고요. 또 엄마하고 아이가 역할을 바꿔서도 해보고 또 마지막에는 또 같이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희 아들도 아주 좋아한답니다. 음, 저랑 이제 뭐 많이는 아니고 몇 번 했는데 뭐 쉬우니까요. 몇 번 하고 이제 금방 이렇게 손뼉 치는 것도 재밌어 하고 금세 어, 이 인사말을 배웠거든요. 몇 번 하고 놀고 또 좀 지나서 또 아이하고 이런 인사말이 있단다 하고 가르쳐 주면서 아이하고 또 이렇게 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How are you doing? Fine. How's it going? Good. What's up? Not much. Not much, not much, not much. 자, 어떠세요? 재미있게 배우셨나요? 아이와도 꼭 재미있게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요. 제가 원래 음, 맘앤키즈를 시작하고 나서 맘앤키즈 English Challenge에서 Part 원, 투, 쓰리로 나누어서 mini dialogue, 그리고 이렇게 sing along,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storybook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걸 다 하다 보니까 항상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어, storybook을 항상 소개하는 게 좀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mini dialogue하고 sing along까지는 제가 여기 같이 어, 함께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번엔 아예 소개부터 어, 또 이제 storybook을 어, 낭독하는 것까지 다 따로 이제 분리해서 영상을 제, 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맘앤키즈 English Challenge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storybook으로 다시 만날게요. 바이바이.